직장 월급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는 말은 나도 알기에 그만두고 싶은데 정작 실행하기는 어렵지. 내 장래가 월급쟁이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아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몰라 전전긍긍하고 있지. 내가 그 고민을 타파하려고 유튜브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내용을 가지고 왔어. 이렇게 다 알려줬는데도 안 할 사람들은 많을 테니 실행하지 않을 거면 그냥 뒤로 가기를 누르는 게 좋을 거야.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만 전달되기를 바라니까. 여러분 반가워. 직장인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나는 부자양성센터의 브랜버핏이라고 해. 오늘은 직장인도 빠르게 부자 될 수 있는 당장 실현 가능한 두 가지 핵심 방법을 가지고 왔어. 10분만 배워도 바로 적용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유튜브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을 거야. 나도 이 부분을 알고 시작했다면 더 많은 자산을 가지고 시작했을 텐데 알려준 사람이 없었거든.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첫 번째, 1억 이상 버는 투자처를 알 수 있다. 두 번째, 1억 이상 버는 투자처를 골라내는 방법을 알 수 있다 정도로 요약할 수 있어. 끝까지 들으면 1억 이상 당장 벌게 되는 투자처를 알려줄 텐데 그것보다는 물고기 잡는 방법이 중요하니 잘 한번 들어보라고. 10분만 시간 되면 1억 이상 벌 수 있는데 완전 이득 아닐까 싶어. 이 내용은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아. 아파트를 단언컨대 저렴하게 사는 방법은 바로 이곳에서만 확인할 수가 있을 거야. 오늘 당장 적용 가능한 1억에서 2억 버는 비법 두 가지 중 첫 번째, 입주할 때 매수한다. 두 번째, 입주장을 치른 2년 후, 4년 후에 매수한다. 첫 번째, 입주할 때 매수하는 것은 분양 당시에 아파트를 매수했다가 돈이 부족해서 입주 시기에 맞춰 아파트 물건을 파는 사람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이야. 입주 시기는 다가오는데 빨리 팔아야만 내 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매도를 하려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많아져. 매수는 아파트를 사는 것, 매도는 아파트를 파는 행위를 말하는 거야. 수요 공급 곡선에 의해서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은 떨어지게 되어 있겠지. 또한 급하게 팔아야 하는 사람이 나오게 되면 급매로 가격을 많이 낮춰 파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어 있다고. 두 번째, 2년 후에 파는 것은 양도세 비과세를 위해서 2년 보유 후에 매도하는 물건이 많이 나오게 되어 있고, 4년 후에는 전세 계약 갱신권으로 인해서 4년 전세 매물이 쏟아지면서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전세 가격이 떨어지니 매매 가격도 떨어지게 되어 있지. 왜냐고? 전세 가격은 매매 가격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매매 가격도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야. 역전세로 인해서 임대인이 견디지 못하고 아파트 물건을 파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지. 이 내용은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나중에 설명할 시간을 마련할 테니 잠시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마음을 비우는 게 정신건강에도 좋을 거야. 핵심은 전세 가격이 떨어지면 매매 가격도 떨어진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
입주 물량을 찾는 방법은 부동산 지인, 아실 등 여러가지 부동산 어플로 확인이 가능한데 부동산 지인을 예로 들어 설명할게. 1번 부동산 지인 상단 메뉴에서 수요 입주를 클릭한다. 2번 내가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고 검색을 클릭한다. 3번 해당 지역의 입주 물량을 확인한다. 빨간 선은 해당 지역의 적정 수요량인데 이 빨간 선보다 많으면 입주 물량이 과도한 것, 적으면 입주 물량이 부족한 것이라고 이해하면 돼. 아래 그림은 20년 2월에 입주한 만세대에 육박하는 헬리오시티의 매매 전세 가격 추이를 나타낸 것이야. 내가 지금 설명한 것처럼 2년, 4년 후에 매매와 전세 가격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지. 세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지금과 같은 현상은 더 많이 일어날 테니 신도시나 택지지구와 같이 입주 물량이 쏟아져 나올 때까지 저렴한 아파트를 매매할 기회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 시세보다 많게는 30%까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엄청 많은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입주 물량이 많은 곳에 입지가 좋은 곳이면 나의 인벤토리에 넣어두고 알람과 모니터링을 필수로 하면 좋을 거야. 아, 서울의 재개발 지역도 당연히 적용되겠지. 신길 뉴타운, 노량진 뉴타운, 장위 뉴타운 등 지금 바겐세일처가 넘쳐난다고. 왜냐고? 물량이 많이 떨어지니까, 입주 물량이 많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매매 가격도 떨어지는 거야. 수요 공급 곡선에서 당연히 매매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라고. 오늘 당장 적용 가능한 1억에서 2억 버는 비법 두 가지 중 두 번째, 부동산 살 때 무조건 매도를 고려해야 한다. 그래야 1억 이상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 투자를 할 때는 매도할 때까지 고려를 해야 해. 이 부분 정말 생각하지 않고 당장 저렴한 것 같아서 필요에 의해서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많은 시세 차익을 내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인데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것을 꼭 기억해뒀으면 좋겠어. 그리고 시세 차익을 내려면 내가 팔 때 가격이 상승해 있어야 하고 매수 심리가 좋아야 해. 특히 입주 물량이 내가 매수한 시점보다 2년 후, 4년 후에 없는 것이면 더 좋겠지. 그래야 내 물건이 더 높은 가격에 팔릴 거잖아. 그럼 이것을 어떻게 예측하냐고? 이 방법은 계속 이해가 쉽게끔 시리즈물로 설명하려고 컨텐츠 준비 중이니까 알람만 맞춰놓으면 어디서 듣지도 못한 꿀팁을 알게 될 거야. 단순히 어디 입지가 좋아서 사야 한다 이런 정보는 흘러 넘치는데 정작 어떤 타이밍에 사야 하는지 모르면 입지고 뭐고 다 소용이 없는 사실이기 때문이지. 이러한 점에서 분양권에 투자를 한다면 아파트를 가장 비싸게 살 수 있는 2년에서 4년 차에 팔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 보통 완공 후 2년까지는 양도세가 너무 많이 나와서 잘 팔지 않고 2년 이후에 비과세가 가능한 물건이나 일반 세율로 팔 수 있는 매물들이 거래가 되곤 해.
구축의 경우 하락장이 오면 가격은 더 떨어지고 신축 입주 물량이 많을 때 더욱 타격을 받아서 전세가가 많이 무너지게 되어 있어. 이렇게 되면 가격도 떨어지고 잘 팔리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웬만하면 지방의 경우에는 신축이 될 분양권에 투자하는 게 좋아. 여기서 지방이 아니라 수도권이라면 조금 이야기는 달라질 수가 있어. 무슨 얘기냐고? 예를 들어 분당, 수지, 평촌, 광명과 같은 경기도 핵심 지역이라면 구축이 되어 가더라도 가치는 상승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최대한 중요한 것은 입주 물량이 많아야지 사는 것이고 2년 후, 4년 후 고려를 해서 그때 매도할 타이밍에 입주 물량이 적어야 된다는 게 가장 큰 핵심이야. 그렇다면 바로 써먹을 수 있는지 우리 같이 적용해 봐야겠지. 이거 기다린 거잖아. 주변 같은 신축 아파트 시세 대비 1.3억이 저렴하다고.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34평에 8.8억 호가, 평촌 두산 위브 리버뷰는 7.5억 호가야. GTX-C가 예정인 금정역과 도보 10분 거리이고 주변 아파트들이 신축으로 변모하고 있는 중이야. 여기서 포인트는 평촌 두산 위브 리버뷰가 평촌 어바인퍼스트와 거의 같은 입지인데도 1억 3억 이하로 싸다는 것이야. 어때? 바로 투자도 가능하고 투자처 고르는 방법도 알게 되었잖아. 여러분들은 실행만 하면 돼. 실행하고 나서 이런 지역을 찾았거나 실제 거주 목적이든 투자 목적이든 아파트 매수를 했다면 아래 댓글에 달아줘. 여러분들의 실행력을 보고 나서 영감을 받는 또 다른 사람들이 생길 테니까 선한 영향력을 주는 주인공이 되어보자고. 그럼 오늘 영상 요약하면서 마무리해보자. 더 길어지면 여러분들 머리가 많이 아파지잖아. 또 어마어마한 내용으로 찾아오면 되니까. 오늘의 영상 요약하면 첫 번째, 아파트 매수를 고려한다면 매도를 고려해야 한다. 가급적 입주 물량이 적은 입지 좋은 곳을 골라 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말라고. 두 번째, 아파트 매수를 할 때는 입주 물량이 많은 신도시, 택지지구, 재개발 지역을 고려한다.